집 형체는 옛날에 우리 조상님들이 살았던 원형, 요가 지금 끝 지점이네요. 전봇대를 따라서 오늘도 직진을 해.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노루모이센이 강원도 삼척시 원덕읍을 찾아왔는데요. 원덕읍 일원을 영상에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노루모이센TV와 하루 즐겁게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2022년 새해 들어서 삼척을 찾아오게 됐네요.
어휴, 이 시간이 영상이에요, 영상. <laughs>
우리 지금 살고 있는 곳은 아침에 영하 13도였었는데 이곳에 오니까는 영하 1도, 영상 1, 2도 정도 되는데요. 역시 이 동해안 쪽이 사람이 살기가 좋은 모양입니다. 겨울에는 날씨가 따뜻한 곳이 제일 좋죠. 난방비도 적게 들어가고 생활하기가 상당히 좋다고 노루모이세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역시 강원도 오니까는 눈이 아직도 온게 녹지 않고 많이 있네요. 역시 강원도입니다. 아, 계곡도 상당히 좋고요. 이제 이렇게 강원도 삼척을 와도 이렇게 얼음이 얼었네요. 따뜻하다고 해도 계곡이 얼음이 꽝꽝 얼었네요. 얼음 밑으로 살짝 엿봤는데요. 얼음 밑에는 아직도 물이 세차게 흐르고 있네요.
아, 눈이 아주 연하 하나도 안 녹았네요. 빙판길입니다. 여기가 전봇대가 들어가네요. 전봇대와 통신선이 들어가는 데입니다. 이 위쪽으로는 마을이 있긴 있나 본데요. 이 전기가 들어가고 통신선도 들어가는 거 보니까는 민가가 있긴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물 넘치면은 도로가 잠기겠는데?
그렇지, 물 넘치면 물 도로 잠기지.
예.
삼척시 원덕읍 뭐냐, 진짜 깊은 골짜기 들어왔네요. 아주 끝부분까지 들어왔는데요. 들어오니까는 이렇게 또 옛날에 사시던 분들이 집을 비우고 떠난 그런 곳이 있어서 영상에 잠깐 담아보려고 합니다. 아, 참 여기는 향이 상당히 서향으로 집이 지어졌네요. 비운 지는 상당히 오래된 것 같은데요. 이런 전자도구들이 그냥 이렇게 널브러져 있는 곳이네요. 이곳에도 참 건축 형태를 한번 볼까요? 아, 참 여기도 위쪽으로 위풍은 많이 들어갔겠어요. 창이 많은 거 보니까 리모델링을 한번 한 집인 것 같아요. 리모델링을 한번 했어. 이렇게 살았던 집이 아닌가 싶네요.
한번 천천히 주변을 돌아볼까요? 여기가 광으로 사용했던 것 같고, 이거 아주 정겨운 그런 모습인데요. 이 나무 판자로 해가지고 이런 집들이 옛날에 맨소재지에도 이런 형태의 집들이 있었는데요. 이 강원도 골짜기에도 아주 이런 형태의 집이 지어졌다는 게 참 신기하네요. 그 당시 여기에 도로가 상당히 좋지가 않았을 텐데, 이런 이 소나무 송판이라고 하죠. 송판으로 해갖고 집을 쭉 돌아가면서 이렇게 했는데요. 뒤로도 이렇게 돼 있고, 와, 딱 뒤에는 아주 소나무, 큰 소나무 있네요. 여기 뒤쪽은 보니까 조그마한 또 계곡도 있고, 이 계곡이 비가 많이 오면은 물량이 상당히 되겠는데요. 와, 이 계곡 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지금도 이렇게 물이 이렇게 흐를 정도면은, 여름에 이런 수량이 상당히 많겠어요. 이거는 사실 산삼 썩은 물이라고 해야 되겠죠. <laughs> 와, 여기는 웅덩이도 이렇게 다 있고, 이런 데는 산천어 같은 거 키우면 참 좋겠네요. 물이 차가워가지고, 와, 아주 생명체는 보이지 않습니다. 물이 차가워서 그런지 생명체는 보이지 않고. 아, 꼴짝 깊습니다. 깊어. <laughs> 아, 여기는 보니까 집이 바로 큰 산 밑에 향이 지금 서북향으로 이렇게 지어져 가지고 사람이 거주하기는 상당히 좀 불편했겠어요. 이 집으로 남았지만은 관리는 되고 있는 집인 것 같고요. 여기는 어떻게 됐나요? 한번 볼까요? 아이고, 여기가 창고 용도로 썼던 모양인데요. 창고 용도로 썼던 곳이고, 여기도 지금 이 송판으로 해서 집을 다 지었어요. 이렇게 돌렸어요, 옛날에. 그리고 진흙하고 이렇게 마무리를 해서 집을 지었네요. 이제 이렇게 색깔 같은 거는 썩어서 이렇게 주저앉고 있네요. 집 형체는 옛날에 우리 조상님들이 살았던 원형은 아닌 것 같은데요. 그래도 이렇게 깊은 골짜기까지 와서 이런 또 형태의 집을 영상에 담게 돼서 상당히 보람을 느끼네요. 지금 위쪽으로 올라가면은 또 저 위에 집이 하나 있는데 한번 전봇대가 그걸로 연결되어 있네요. 한번 위쪽으로 이동해서 혹시 주민분이 계시면은 뭐 좀 여쭈어볼 수 있으면 여쭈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봇대 따라서 직진하다 보니까 여기가 마지막 집이네요. 지금 여기 보니까는 집이 지금 주인장이 어디 출타하고 안 계시는 것 같은데요. 보다 보니까는 밑에 빈집도 있었고요. 그래서 끝에 좀 요 주민분이 계시면은 뭐 좀 여쭈어 보려고 했더만 어디 출타하고 안 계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끝지점까지 왔기 때문에 여기서 오늘 촬영은 마무리를 하고요. 오늘도 노루모TV와 함께 이 깊은 골짜기까지 여행을 해보셨는데 어떻게 보셨습니까? 오늘 하루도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 즐거운 하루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